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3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모처럼 목포 수협 위판장에는 배들이 가득 들어왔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작은 갈치가 귀해질지 몰랐거든요. 자꾸 이렇게 큰 것만 나오다가 오늘은 모처럼 작은 갈치가 나왔는데 집에서 바로 드시기 편한 무난한 그런 갈치네요. 예. 이걸 사느냐고 정말 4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추운 새벽에 4시간 기다리려면 정말 힘들고 어려워요. 또 이 배에서 사야지 했는데 제가 가격이 너무 높으면 저한테 낙찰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또 그 다음 배를 또 넘어가서 또 그 배에서 사려고 하는데 또 가격이 안 맞으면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해서 한 4시간을 경매장에 목포 앞바다에 바닷바람이 날리고 정말 갈매기가 끼룩끼룩 날고 말로만 들으면 그림같이 재밌겠죠. 그런데 정말 <laughs> 3대 직종 중 하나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직은 새벽에 많이 춥거든요. 근데 4시간 동안 기다린 그래도 보람이 있는 날입니다. 자, 먼저 두띠 갈치인데요. 두띠 갈치 사이즈 한번 볼게요. 5cm, 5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5cm. 아무래도 밑으로 내려가면 조금 작기는 할 거거든요. 약간 작기는 할 거예요. 아래로 내려가면. 제가 생선 장사라 그래도 제가 뭐 고기를 잡는 어부라 그래도 위에다 굳이 나쁜 걸 올려서 가격을 조금 받고 싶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정도는 좀 양해해 주시고요. 과일을 사도 우리가 가장 밑에는 별로 안 이쁜 애들 사과요. 윗줄에는 굉장히 좋은 것들 들어있잖아요. 그거랑 같아요. 이런 거는 지금 한 상자가 60마리가량 들어있을 있겠고요. 그 다음에 무게로는 15kg 이상 들어있습니다. 오늘 모처럼 이렇게 나와서 수요는 굉장히 많아서 공급이 어려워서 가격은 장난 아니에요. 없어서 못 팔았었거든요. 그동안에. 네, 없어서 못 팔았는데 오늘 늦게까지 기다려가지고 전 약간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이게 이 정도는 지금 한 상자 60마리 정도 들어있는데 24만원 드리겠습니다. 24만원. 네, 좀 서두르셔야 될 거예요. 네, 반 상자 하시면 13만원 드릴게요. 15kg 한 상자예요. 자, 갈치는 뭐니 뭐니 해도 눈동자 보시면 이렇게 먹갈치 특징이 그물로 잡기 때문에 비늘에 상처가 이렇게 비늘이 긁혀져 나가요. 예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훨씬 부드럽고 생선 자체가 맛은 있습니다. 이게 선도가 떨어져서가 아니고 잡는 방식 때문에 이렇게 지금 된 상태네요. 다시 한번 보시고 목포 먹갈치예요.
그 다음은 이제 항상 보여드렸던 큰 갈치 특대 사이즈죠. 이런 것은 한 7cm가량 되는데요. 손으로 하면은 이렇게 하면 사지라 그래가지고 손가락 4개 사이즈다 이 말이거든요. 올려보시고 오늘 이것도 쭉 밑에까지 보시고 두 마리에 45,000원, 두 마리 5만원, 네, 택배비까지 5만원 되겠습니다. 두 마리, 네, 한 마리 하시면 24,000원에 택배비까지 있어요. 네, 택배비 따로예요. 근데 두 마리 하시면 5만원에 택배비 포함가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바다의 이쁜이 꽃돔이에요. 예, 돔이라고 참돔이라고도 하고 꽃돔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사이즈 한번 볼까요? 한 상자에 20마리 들어있는데요. 회로도 드셔도 좋은데 회로 드시기에는 조금 사이즈가 작죠? 그러면 이 정도는 30cm 이상이에요. 보세요. 네, 30cm 자로 꼬리 끝에서부터 다 잴 수가 없어요. 네, 보통 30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오늘 시세가 지금 3마리에 35,000원. 구워서 드시기 딱 좋은 크기죠. 준비해 놓으셨다가 제수용으로 드셔도 되고 매운탕으로 드셔도 되고 쪄서 드셔도 되고 여러 가지로 다양한 방법으로 드실 수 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런 색깔이 어떻게 나오는지요. 예. 정말 예. 한번 나오면 엄청 많이씩 잡혀서 오는데 없을 때는 정말 귀한 생선이거든요. 진짜 바다의 이쁜이라는 별명이 딱 어울리네요. 다음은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있는 사시미 병어예요. 예, 사시미 병어는 병어 큰 거는 어제도 손님하고 잠깐 통화를 좀 했는데 너무 큰 거는 드시기가 불편하다. 왜냐하면 어차피 우리가 식구가 두 식구니까 먹다가 남으면 또 데워서 먹기가 조금 그렇더라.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 사시미 병어를 준비했거든요. 제 손바닥을 한번 펼쳐볼게요. 그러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25cm가량 나오네요. 네. 이런 아이들은 뭐가 장점이냐면 뼈가 이렇게 생선 큰 뼈밖에는 없어요. 예, 잔가시가 없기 때문에 어른들이나 아이들 구워서 주기 참 좋아요. 구워서 주기 참 좋거든요. 이게 한 40마리씩 들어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조림도 해서 드시고 구이도 해서 드시고 또 뭐 누구 선물하실 일 있으면 선물하셔도 좋고 이렇게 회로 드셔도 되고요. 예. 이렇게 선도가 너무 좋으니까 무지갯빛 보이시죠? 선도가 좋은 애들만 보이는 이 무지갯빛이 보이네요. 이런 것 이제 회로 드셔도 참 좋거든요. 예, 회로 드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선도가 좋아서 진짜 진짜 좋네요. 네, 오늘은 정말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이런 지금 돔은 아니 병어는 가격이 가격을 조금 싸게 샀으니까 싸게 드려야 되는데 이것도 똑같이 5마리 35,000원 드릴게요. 오늘 대박 가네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하고 이쪽에 하나, 20. 여기 19개 하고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해서 20, 40마리씩 들어있거든요. 5마리씩 할게요. 5마리 35,000원. 아, 진짜 좋아서 계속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자, 오늘 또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싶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네, 제 전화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또 전화 주시고요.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의 바른 먹거리를 발송해드리는 목포 팔도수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